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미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스킨라빈스 하이브 한남에서 열리는 포켓몬 팝업 현장에 찾아왔는데요. 생각보다 사람이 많다. 오늘 평일인데 커피 한 잔, 몬스터볼 아메리카노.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아서 일단 친구랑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하다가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6층에서부터 1층으로 내려오는 순서로 하면 된다고 했어. 저희는 6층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고고!
피카츄!
6층의 라운지입니다. 별다른 건 없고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고 쉬는 장소인 것 같아요. 전설의 포켓몬이 있네. 예이. 여긴 뭐 없으니까 빨리 내려가야지. 자, 5층 가겠습니다. 5층은 카페? 6층인 건가? 모르겠어. 완전 바글바글합니다. 여긴 뭐 게임할 수 있는 곳이네요. 애기들이 엄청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크게 뭐가 없습니다. 저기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빠르게 손절하고 다음 장소로 가겠습니다. 다음 갈 곳은 아마 가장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싶은? 들어가 보시죠. 선생님. 여러분이 아이폰을 쓰고 계신다면 라이브 포토를 활용하셔서 이런 식으로 사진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피카츄, 넌 내 거야! <laughs> 여기서 인생 네컷도 찍을 수 있습니다. 2,000원이라 굉장히 싼데? 2,000원이니까 찍기 살짝 찍고 오겠습니다.
너무 버리는 거 아니야?
짠. 단독 사진 2장 겟. 열심히 놀아서 땀이 한가득. 자, 이제 다음 층으로 고고. 자, 이제 3층에서 대망의 포켓몬빵을 사러 가보겠습니다. 재고가 있으려나?
나 저거 꼬부기빵 메론빵이잖아, 저거, 그치?
전 여기서 포켓몬빵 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가 많으시네요. 예, 한 번도 안 먹어본 프린빵, 프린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 겟! 이런 굿즈들도 있네요. 꼬부기 좋아해가지고 꼬부기 하나 사가겠습니다. 한 장에 1,000원. 두 장 사가야겠다. 완전 귀여운 스티커들. 너무 귀엽죠? 이야, 너무 가지고 싶은 띠부띠부씰. 포켓몬 인형. 귀여워. 갑자기 인형을 찾는 김인호 씨. 원하는 인형이 없어서 다소 실망적이다. 그렇게 열심히 인형을 찾다가 인형 더미에 카드를 잃어버리고 10분 정도 방황한다. 참 저는 요 정도만 샀습니다. 인형은 귀여운 게 너무 없네요. 꼬부기 인형 갖고 싶다. 가기 전에 아이스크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치코치코 치코리타. 대박이잖아. 포켓몬 투어 끝! 다음 주에 봐요. 안녕.